분노조절장애의 원인과 증상에 대한 강의까지 듣고 오셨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치료 사례들 만나보도록 할 텐데요. 박사님, 어떤 치료 사례부터 만나볼까요?
네, 육십 대 여성이 내원했는데 화가 나면 참을 수가 없고 정말 너무너무 분해서 어찌할 바를 모르겠다는 육십 대 여성이 내원한 건데요. 이 여성은 결혼 초부터 두통까지 심했답니다. 그래서 이 두통이 잘 낫질 않아서 신경정신과까지 갔었다고 했습니다. 어떤, 아, 여름철에는 눈이 충혈되고 피를 토하기까지 했는데 피만 토한 것이 아니라 대변과 소변으로도 피가 나와서 쓰러진 적도 있다고 했습니다. 사람을 대하는 것이 아주 싫고 조금만 언짢아도 참을 수가 없다고 했는데요. 아마도 분노가 그래, 극에 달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몸 전체로 멍이 드는데 자음 강화탕이라는 한약을 쓰고 나서 여러 가지 면에서 좋아진 적이 있어서 소개를 합니다.
네, 스스로 분노를 제어할 수 없을 만큼 정말 듣기만 해도 상태가 심각했던 것 같은데 한약으로도 치료가 가능했군요.
그렇습니다. 아, 심각한 경우였는데요. 분노가 극에 달해서 피까지 토하거나 대소변으로 피가 나왔던 경우입니다. 한의학으로 치료가 가능한 것이 아니라 이러한 경우에는 반드시 한의학적인 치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화를 없애고, 어, 음혈을 돋궈주는 그러한 치료를 해주면, 어, 근본적인 치료가 되기 때문입니다. 임시로 화를 억누르거나 증상을 없애는 그러한 치료는 사실 근본적인 것은 되지 못합니다. 이런 것이 쌓이면 결국에는 나쁜 큰 병이 될 수도 있습니다. 분노가 쌓였으면 어떻게든지 풀어서 나쁜 독이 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이 환자는 인당, 인당이 울해 있었고 관골, 이 관골이 벌거스름했습니다. 맥도 칠십육 맥, 칠십육 맥으로 이렇게 좌우맥이 같은 것은 울한맥이라고 봅니다. 사실, 아, 이런 어떤 양약 같은 걸 쓰지 않는데도, 아, 이렇게 맥이 같은 것은 울, 마음에 뭔가 맺혀 있다. 아, 이런 것을 짐작할 수 있는 그러한 맥이 되겠습니다.
네, 화를 제때 풀지 못해서 병이 생긴 경우인 것 같은데요. 지금 말씀하신 이 맥은 또 어떤 의미인가요, 박사님?
아, 여성의 마음은 알 수가 없다고 그러죠. 아, 겉에는 웃지만 속은 화가 많이 차곡차곡 쌓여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맥을 보면 우란맥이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의학 진단 시에는 맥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더군다나 이 여성은 나도 모르게 인당을 찌그리고 있었는데 여기를 이렇게 찌그리고 있었어요. 예, 이 인당이 우랬다는 것은 마음이 몹시 편치 않다, 몹시 편치 않다는 것을 얘기해 주는 것입니다. 즉 화가 쌓인 거죠. 화가 너무 심하니까 폭발하는 현상으로 여기저기서 피가 나왔던 것입니다. 가래 피가 나오거나 코피가 나오거나 눈으로 터지거나 피부로 피가 나와서 멍이 들거나 대변 소분으로 피가 나오기도 하는데 어떤 경우에는 혓바닥으로 피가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관골이 붉은 것은 화체형이라는 것을 얘기해 줍니다. 화체형은 정말로 양심적인 사람입니다. 그런데 흑백이 명확해요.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닌 것이 명확한 사람들이 화체형의 특징입니다. 누구한테 무슨 소리를 듣는 것을 참지 못합니다. 자존심도 무척 강하고 샘도 많아서 남이 잘 되는 꼴을 못 봅니다. 아, 그런데 결혼하면서 환경이 좋지 않아서 마음이 항상 편치 않은 것이 계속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분노가 조절이 안 되니 사람 대하는 것이 싫고 조금만 언짢은 일이 있어도 참을 수가 없고 화가 나면 참을 수 없고 큰 일을 저지르고 싶다고 표현할 정도로 매우 심각한 상태가 된 경우입니다.
네, 평소 성격이 예민하신 분들이 참고하시면 정말 좋을 치료 사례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성격 때문에 병이 생기기도 하는군요.
그렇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피를 말리는 성격이죠. 스스로 자신을 볶아서 피를 말린다 이런 얘기예요. 아, 이런 상황들이 계속되면 멍이 들거나 피를 토하거나 대소변으로 피가 섞여 나오기도 합니다. 피를 토하거나 피가 몸에서 나오는 경우는 사람들이 몹시 당황을 합니다. 뭐 큰 병이 생긴 것은 아닐까 하고 말입니다. 그러나 스트레스 화에 의해서 피가 나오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응급실을 가거나 전신 검사를 해도 이런 경우에 아무것도 원인이 나오지 않는 것이 특징입니다. 혹시나 나쁜 병이 아닐까 몹시들 긴장을 하고, 그러니까 원인을 찾으려고 이런저런 검사를 하는데 화병이 검사상의 원인이 나올 리가 없죠.
그렇다면 이런 경우에는 또 한의학에서는 어떤 치료를 하나요, 박사님?
네, 생긴 대로 병이 온다는 차원에서 생긴 모습의 체질을 보면 그 병의 원인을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의학적으로 볼 때 화체형 체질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경우 너무나 예민하고 자존심이 강하기 때문에 피를 토하거나 대소변으로 피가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소변 볼 때 찌릿찌릿하면서 피가 피를 싼 것 같아요. 오줌이 아니라 너무나 새빨갛습니다. 이럴 때는 사람은 누구나 고유의 성정이 있습니다. 생김새도 다르고 성격이 강하고 급한 사람도 있고 부드럽고 유한 사람도 있습니다. 강하고 어, 급한 사람이 피를 토하거나 피가 나오는 경우가 많지 부드러운 사람은 많지가 않습니다. 생긴 모습이나 목소리, 말의 속도를 보면 그 사람의 성격이나 체질을 어느 정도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성격이 급한 사람은 피를 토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피가 나온다고 그저 지혈만 시켜서는 안 됩니다. 피가 나오게 된 원인을 찾아서 그 원인을 치료해 줘야 됩니다. 화가 우울해서, 화가 너무 심해서 피가 나왔다면 피를 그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울한 것을 풀어주면 저절로 피가 멈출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생긴 대로 병이 온다는 차원에서 체질적인 흠을 보완해 주어서 치료해 주는 것이 울화도 가라앉히고 어, 피를 멈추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의사는 도와주는 것이고 본인도 이 화가 우울한 것을 풀어내려고 노력을 많이 해야 되고 주변의 가족들도 도와줘야 병이 근본적으로 치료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생긴 대로 병이 온다는 게 정말 생김새뿐만 아니라 성격까지 고려한 치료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분은 한약으로 자음강화탕을 처방해 주셨는데요. 이 자음강화탕 어떤 약인가요, 박사님?
네, 자음강화탕이라고 합니다. 이 자음이라는 것은 음혈을 돋궈준다. 즉 피를 돋궈준다.
즉 물을 쳐준다 이런 뜻이에요. 강화라는 것은 화를 가라앉혀준다. 불이 났을 때 물을 끼얹어서 끄죠. 마찬가지입니다. 자음 강화라는 것은 불난 것을, 울화가 쌓인 것을 음혈을 돋궈서 화를 꺼주고 직접 강화시켜서 화를 내려주기도 하는 그러한 처방이 되겠습니다. 성정이 예민하고 까다로운 화체형들은 사실은 굉장히 착하고 법 없이도 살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예민하기 때문에 어떠한 스트레스라든지 화날 일이 생기면 그것을 몸으로 느끼면서 몸에서 바로 반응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보면 얼굴의 표정이 내 마음에 들지 않을 때는 얼굴 표정을 감출 줄을 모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몸도 마찬가지로 반응을 해서 피를 토하거나 대소변으로 피가 나오는 것입니다. 이때 자음이라는 것은 즉 음혈을 돋궈주면 본래의 이쁜 모습, 본래의 착한 모습으로 돌아가게 한다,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 강화라는 것도 바로 화를 직접 꺼주기 때문에 본래의 좋은 착한 모습으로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쉽게 생각하면은 어, 불이 활활 타오를 때 직접 불을 끄는데 물을 쳐서 꺼주면 더 좋은 방법이 되, 되지 않겠습니까? 바로 사람도 똑같습니다. 그것이 바로 자음강화탕의 효능입니다.
네, 음혈을 돋워서 분노 조절 장애를 치료한 사례였습니다. 이제 다음 사례 만나보도록 할 텐데요. 박사님 또 어떤 사례인가요?
네, 사소한 일에도 화가 자주 난다는 삼십 대 후반의 남성 이야기입니다. 이 사람은 일본에 있는 회사로 발령이 난 뒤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그런지 말을 통하지 않거나 대화가 안 되는 사람을 대할 때 사소한 일에도 화가 잘 나고 가슴이 답답해지면서 눈이 캄캄하게 잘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어지럽고 뒷목이 당기고 컨디션이 안 좋으면 불안감이 엄습해오면서 괴롭다는 이 환자한테 청심온담탕이라는 약을 쓰고 좋아진 경우가 있습니다.
네, 스트레스가 쌓여서 정말 여러 증상들이 나타났는데요. 그렇다면 이 환자의 특징도 설명을 해 주실까요, 박사님?
네, 이 환자는 냄새에 민감하고 깔끔한 정도를 걷는 강직한 이런 성격의 소유자입니다. 말하자면 목체형이죠. 이런 목체형들은 사실은 꺾입니다.
말하자면 기는 이렇게 구부러지는 경우가 없어요. 꺾여요. 그러니까 사실 강직하기 때문에 화가 잘 나는데 평소에는 보면 아주 인정이 많아요. 그런데 이 사람은 일본 가서 스트레스를 엄청 받으면서 특히 상사한테 받으면서 병이 시작된 겁니다. 그래서 음주를 하게 되었는데 일주일에 삼 회 정도 하고 또 혈압약도 복용 중이고 맥은 팔십, 팔십 맥 비위에 떨어졌습니다. 최근에 아, 일일 일식 운동으로 본인이 체중을 감량을 하려고 십 개월 만에 십오 킬로그램를 감량을 했다고 했습니다. 지독한 사람이죠. 네.
네, 그렇다면 불편해하신 증상들도 궁금하거든요.
네. 직속 상사 때문에 스트레스를 매우 심하게 받고 그 사람의 행동이나 말이 보기도 싫고, 아, 간혹 일 년에 일, 이 회 호흡이 안 돼요. 배란간에 숨을 쉴 수가 없어요. 숨 못 쉬면 금방 죽을 것 같을 거 아니에요. 숨을 못 쉬어서 죽을 것 같다고 그랬습니다. 숨을 몰아쉬게 되고 호흡이 안 되고 산소 공급이 안 되니까 손이 오그라들고 눈도 침침해지고 쓰러질 것 같다고 했는데, 아, 이런 현상도 또 있었어요. 자기가 틱 현상이라고 본인은 표현했는데요. 자꾸 가슴을 누른대요. 불편하니까. 가슴을 누르다 보니까 그 자리에 멍이 들고 피멍이 들었대요. 또 옷, 옷이 해졌대요. 얼마나 많이 거기를 흔들어댔으면. 어, 또 몸을 가만히 두지 못하고 자꾸 움직이게 되며 이마, 머리, 가슴, 겨드랑이 쪽에서 땀을 많이 흘린다는 것입니다. 가끔 오른쪽 손에 오지에 뭐가 닿는 느낌이 싫어서 타자를 못 치겠다고 했습니다. 사실 이거는 화에 속합니다. 여기에 이상이 온 거, 감각 이상이 있다는 것은 아, 이 사람이 스트레스에 많이 노출되고 화가 많이 쌓였구나, 이런 것을 알 수 있는 느낌입니다. 어깨도 결렸고, 아, 십 년 이상 아, 칠십 킬로그램에서 팔십 킬로그램를 왔다 갔다 했었는데 호흡이 안 되고 힘든 증상이 있어서 체중을 빼면 좋아질까 하고 체중을 뺐다는 것입니다.
그 전에 화를 못 참는 것이 없었는데 살을 빼면서 예민해져서 그런지 더욱 예민해진 거예요. 화를 더 잘 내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역작용이 난 겁니다. 오히려 계획했던 일대로 진행이 안 되면 너무너무 화가 내서 참을 수가 없고, 아, 무른변도 하루에 아, 이 회에서 사 회 정도 본다고 했는데요. 이런 현상은 음주를 하면 더욱 심하다고 했습니다.
네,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면서 화를 조절하지 못하게 되셨는데요. 그렇다면 치료 과정은 또 어땠나요, 박사님?
네, 냄새를 잘 맡는 체질, 즉 목체형, 즉 간기가 우울하고 간기가 너무 항, 향, 향, 상, 상향되어 있어. 너무 항진되어 있어. 그렇기 때문에 간기를 눌러주고 다스려주기 위해서 청심 온담탕이라는 약을 투여했습니다. 이 약을 먹고 나서 본인 환자 얘기가 모든 게 정상화되는 것 같고 너무나 마음이 편안하고, 어, 그러나 잔재가 있어서 그런지 그래도 욱하는 기질이 남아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 한약을 계속 투여하면서 이러한 모든 증상들이 매우 편안해지고 좋아졌던 경우가 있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조성태 한약 박사님과 함께 분노조절장애의 다양한 치료 사례들 만나보셨습니다. 한방톡톡, 평소 궁금했던 한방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드리는 시간입니다. 놀랍거나 두려울 때 이렇게 간담이 서늘하다라는 표현 자주 쓰실 텐데요. 실제로 이렇게 생활 속에 녹아있는 표현들이 한의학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이 간담의 경우에는 두려움, 스트레스, 그리고 분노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하는데요. 박사님, 이런 정서적 불안에 또 온담탕이 효과적이라고 하는데요. 온담탕, 어떤 한약인가요?
네, 온담탕은 동의보감 내경편에 보면 담이 허하면 두려워 혼자 누워있지 못하고 실하면 성질을 잘 낸다고 되어 있습니다. 담이 허하면 공포나 불안증이 생기는데요. 이때 자주 쓸 수 있는 처방이 온담탕입니다. 온담탕은 어, 담, 그러니까 쓸개를 따뜻하게 해주는 뜻, 즉 순환을 잘 시키게 해주는, 화가 뭉쳐있으면 그걸 잘 풀어주게 해주는 이러한 약이라는 뜻으로 담이 막혀 문제가 됐을 때 투여를 합니다.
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또 어떤 증상들에 쓸 수 있는 처방인가요?
네, 잘 놀라고 피곤한데 잠들기 어렵고 꿈을 자주 꾸거나 쉽게 잠에서 깨어나는, 깨는 이러한 증상들이 있을 때 이 처방을 씁니다. 근데 이 온담탕을 그냥 혼자 쓰는 경우도 있지만 귀비탕이라는 것을 합방해서 귀비온담탕이라는 약을 쓰면은 더욱 그 수면 장애에 잘 효과가 나는 경우를 많이 경험합니다. 말하자면 생각이 많아서, 걱정, 근심이 많아서 잠이 안 오는 경우가 있어요. 잠만 자려고 그러면 이런저런 쓸데없는 걱정이 들면서 잠이 잘 안 오는 경우에 귀비온담탕, 말하자면 온담탕의 변방인 귀비온담탕을 씁니다. 또 아까 담이 실하면 신경질을 팍팍 낸다고 그랬잖아요. 허하면 두렵고요. 잠이 안 오고요. 실할 경우에 우리가 화가 잘 나는 경우에는 청심온담탕, 이것도 바로 온담탕의 변방입니다. 이 약은 분노장애, 분노조절장애에 자주 응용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증상은 담열내요라 하는데, 담열내요가 심해지면 발작하거나 환청, 환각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그 밖에 갱년기 장애, 위염, 기관지염에 활용되기도 하는 그러한 처방이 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담열이 또 어떤 증상인지도 간략하게 설명을 해주시죠, 박사님.
네, 담열, 담화 이렇게 얘기합니다. 담열이라는 것은 화가 쌓인 겁니다. 또 두려움이 너무 극해진 겁니다. 그래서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가슴이 답답하거나 여기에 뭐가 이렇게 내려가는데 가시가 걸린 것 같거나 쓰린 것 같거나 이런 것을 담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관지, 역류성 기관지염이라고 하는 경우도 바로 이런 담열에 속하는 것입니다.
네, 온담탕이 또 여러 신경증에 도움이 되는 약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런데 이 간담과 이 신경증 또 무슨 상관이 있는 건가요?
네, 간하고 쓸개는 두려움 또는 노함, 반대죠. 두려움은 허에서 오는 거고 노함은 이렇게 실에서 오는 거죠. 아, 그렇기 때문에 간하고 쓸개는 부부지간이에요.
예, 그래서 어, 눈이 큰 사람은 간으로 보기도 하고 쓸개로 보기도 해요. 그러니까 간이 나쁘냐 쓸개가 나쁘냐를 구별해야 돼요. 그건 이제 의사가 하는 겁니다. 눈밑이 컴컴하면 담이 나쁜 거고, 목채로 생겼고 푸른색이고 털이 많으면 간이 허한 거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간담과 이럴 때 온담탕을 쓰는데 쓸 수 있는데 간담과 온담탕은 아주 중요한 이러한 조합 중에 하나입니다.
네, 한방 상식을 쌓아가는 한방톡톡. 오늘은 박사님과 함께 이 신경증에 좋은 온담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박사님 고맙습니다. 조성태 박사의 생긴 대로 건강톡톡. 오늘은 분노조절장애의 다양한 한의학적 치료 사례와 함께 온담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